예, 노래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 네.
노래들이 다들 뭔가 몽환적이면서도 약간 소년스러운 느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번 앨범의 곡을 쓰다가 보고 가사를 쓰다 보니까 어떤 표현들이 많이 쓰이냐면은 들판, 푸른 바다, 사랑, 그리고 너의 모든 것, 너에게 줄게, 위로.
네. 네. 오. 네.
그래서 약간 위로하는 말과 또 자연적인 표현들이 좀 많이 들어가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요즘의 기분이 조금 그런가 봐요. 좀 관심사가 요즘에는 미세 플라스틱, 이렇게 바닷속에 빠져있는 플라스틱들, 그런 게 좀 저는 어릴 적부터 그런 거에 관심이 좀 있었어요.
오. 네. 아. 네. 아, 정말요?
네.
요즘 근데 많이 그런 거 많이 신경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얼마 전에 기사를 보니까
네. 네.
해외 어느 햄버거집 케첩이 다시마로, 미역인가 다시마로 만들어서 이렇게 친환경으로 만들더라고요.
네. 네. 오. 네.
근데 저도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자격이 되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멋진 자연들을 보면 벅차오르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네. 네. 그럼요.
이런 걸 조금 많이 보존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네. 그럼 이쯤에서 시원하게 지구를 사랑하자. 뭐 이런.
네. <laughs> 네, 사랑하면 좋죠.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번 앨범에 신곡이 모두 몇 곡이나 담겨 있나요?
네. 11곡 담겨 있어요. 네.
11곡. 근데 지금 들은 세 곡들은 어떤 노래들인지, 이 제목이 Pure Love, This Love, Your Miracle.
네. 네. Pure Love. 네. 네.
제목만 보면은 다 사랑 노래 같거든요.
네. 네. 이번에 들려드렸던 세 곡은 다 사랑 노래예요.
네. 네. 네.
Pure Love 같은 경우는 정말 pure, 너의 pure한 사랑을 너에게 주겠다.
네.
나의 모든, 넌 나의 전부야 라는 사랑이랑 This is Love의 love는 좀 틀려요. 이 사랑은 사랑이 너의 것만 아니라 이 자연과 바람과 이 태양과 이 별이 있는 이유가 다 널 위한 거다.
네.
이 모든 것들이 널 위한 사랑이다 라는 뜻이고요.
네.
Your Miracle은 그러니까 너의 꿈, 환상 자체도 모든 게 사랑이다라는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단계별로 정말 1차원적인 사랑과 어떻게 보면 3차원적인 사랑을 이렇게 곡으로 표현을 해봤어요.
네. 아, 네. 영상을 보니까 이렇게 밴드로 노래를 이렇게 연주도 하시고 노래도 하시던데 락 밴드를 결성하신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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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성이라고까지는 아니고요.
네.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 친구들이랑 음악을 같이 했었어요. 꽤 오래됐어요. 6년이라는 시간이 함께 됐는데 이제는 가족이 돼 있고 정말 형제 같은 친구들이에요.
엄청 오래됐네요.
뭐 저의 속 얘기도 가장 많이 알고 있고 기쁘고 힘든 시절을 함께 보냈던 정말 사랑하는 내 가족이라고 생각해요. 결성한 것보다도 뜻이 맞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평소에 락 음악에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네. 제가 데뷔 초창기에는 이제 락
네. 네.
오디션을 봤는데 이렇게 이제 아이돌 가수로
진짜요? 음.
데뷔를 하게 되면서 언젠가는 꼭 해봐야겠다라고 했는데 그 순간이 이 찰나였던 것 같아요.
음. 아.
이 근 6년 사이에 제가 밴드를 하는 아티스트로서 발전하게 된 계기가 아, 더 늦기 전에 내가 꼭 하고 싶은 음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었어요.
어. 네. 음. 너무 잘하셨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아, 진짜요? 아, 다행이네요.
네. 그렇다면은 이번 앨범 컨셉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네. 컨셉은 말 그대로 희망과 사랑 그리고 위로와 기쁨, 희노애락을 다 담고 싶었어요.
네. 아, 네. 네.
네. <laughs> 희노애락.
음. 네.
이 앨범을 듣고 여러분들이 쾌락도 느끼고 엉뚱함도 느끼고 사랑도 느끼고 뭐 서로에게 안부도 되고 위로도 될 수 있는 그런 색깔이 조금 옅은 음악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 네.
색깔이 다 모든가 섞일 수 있는 약간 뭐랄까요?
음. 음.
데칼코마니 같은 <laughs> 네, 그런 앨범인 것 같아요.
아, 네. 아, 좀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팬분들께서 질문들을 또 해주셨는데, 일본에서 하야시다 키요미님께서, 이름도 정말 귀엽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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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키요미님, 신곡 컨셉을 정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궁금하시다고. 네.
신곡 컨셉을 정하면서 어려웠던 점,
네.
사실 오아시스라는 곡 아직 여러분들에게 아직 들려드리지 않았는데 이제 들려드릴 거지만 오아시스라는 곡은 사랑의 최대치라고 얘기 드릴 수 있어요.
네. 네. 오.
그러니까 자꾸 안 좋은 기사들을 접하면서 자꾸 누가 떠나고 누가 또 감염이 돼서 누가 떠나고 그래서 먼저 이제 하늘이 대신 모든 분들께 보내는 사랑이에요.
네. 음.
위에서 나는 너의 사랑을 받고 견디고 있다.
네. 음.
너에게 감사한다. 하늘에 있는 너에게 당신께 감사드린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영적이고 시적이라서 이거를 참 처음에 라이브 하기도 엄청 힘들었었어요.
네.
이 감당이 안 돼가지고 이 표현들의 감정이 감당이 안 돼서.
네.
근데 지금은 또 한 번의 벽을 깼다고 생각하는 게
어. 음.
사실 내가 그냥 이 자연의 하나다. 어차피 언젠간 사라지게 될 사람이라고 느끼고 노래를 하니까 굉장히 더 지금은 제일 자신 있게 표현할 수 있는 곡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정말 크고 깊은 느낌이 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네, 이혜영님께서 밴드 이름을 재민이로 정한 이유를 알고 싶어요.
네.
라고 해주셨어요.
재민이 말 그대로 쌍둥이 별자리라는데요. 제가 6월 6일 날 태어나서 쌍둥이 자리예요.
쌍둥이 자리세요? 오.
그래서 하나의 쌍둥이, 나의 또 다른 가족, 나의 분신들이라는 우리 밴드 여러분들을 재민이라고 했는데요.
네. 네. 네.
실제로도 한 달에 일주일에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하는 것 같아요.
네.
같이 곡을 쓰고, 같이 밥을 먹고, 술 한잔도 하고, 음악 얘기를 하다 보면 밤새 또 다 마침이 되고 여행을 가고, 네, 참 좋은 나의 친구들인 것 같아요.
네. 총 몇 분이세요? 네.
7명.
아, 7명.
드럼, 기타, 그리고 베이스, 키보드, 그다음에 믹스하신 친구, 그리고 저까지 해서 어떻게 보면 또 7개 세계라고 <laughs> 억지로 붙일 수가 있어요.
네. <laughs> 네, 멋있습니다.
네.
하루 중에 언제 작사, 작곡이 제일 잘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저는 밤에 잘 돼요.
네.
이렇게 자기 전에 이렇게 씻고 있다가,
네. 네.
이렇게 씻고 있다가, 아, 씻고 있다가는 안 되겠다.
네.
<laughs> 씻고 나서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자기 전에 꼭 기타를 이렇게 대충 쳐봐요.
<laughs> 네. 네. 아.
막 이렇게 치다 보면은 그린 라이트라는 곡은 어떻게 나왔냐면은
네. 네.
뭐지? 이러고 있다가 그다음에 뭐지? 하다가 이렇게 하나씩 짚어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거다. 그래갖고 그린 라이트라는 곡은 이렇게 자다가 물구나무랑 그린 라이트는 그렇게 만들었어요.
어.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와.
물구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그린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게 verse 말고 사비 부분이 이게 제가 다른 곡을 만들어 놨었어요.
네. 네.
근데 여기다가 그러면은 이걸 붙여볼까 하다가
아.
이러다가 이제 작사 작곡이 되는 거예요.
문득 문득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갖고 놀다 보면은, 그다음에 Your Miracle 같은 경우도
네. 네. 네.
좋다 이러다가 좋은데? 이러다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항상 기타를 이렇게 퉁퉁퉁퉁 자기 전에 치시나요? 이렇게 막 퉁퉁퉁 해보시나요?
자기 전에 기타 가장 많이 치는 것 같아요. 사실은 아침에는 씻고 나가고 졸리고 잠이 깨고 정신없지만 가장 제가 편안하게 생각하는 게 자기 전 누울 때 가장 집중이 잘 되고 솔직히 말해서 감정의 폭이 가장 큰 순간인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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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 전에 굉장히 유튜브 같은 거 보다가 슬픈 거 있으면 혼자 막 눈물 흘리고, 네,
네. 아, 엄청나게 감성적이시구나. 오.
그런 순간이 있어요.
그러면 약간 집돌이 스타일이신가요?
밤에는 나가요.
아, 나가긴 아, 그럼 그 곡을 만들 때는 조금 집에, 아, 네.
<laughs> 네, 네, 곡이 있을 때는 거의 작업실에서 시간을 대부분 보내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아닐 때는 네, 나가서 네, 네, 통통통통 하다가 이제 작업실에 가서 뚝딱은 아니에요.
네. 좀 나 곡 만들어야겠다 하면 집에서 이렇게 통통통통 하시나요? <laughs> 뚝딱 이렇게 나오고.
밤새서. 네.
뚝딱 이렇게 나오고.
근데 곡 만드는 게 재밌어요.
네.
하다 보면은 눈 뜨면 아침 11시, 아침 7시 이렇게 되니까요.
아, 네. 어, 오.
조금 그런 피로감을 좀 즐기는 것 같아요.
근데 현중 씨가 옆에서 이렇게 기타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무심히 치는, 이렇게 두드리는 걸 봤는데 되게 뭔가 정말 잘 즐기시고 되게 잘 만드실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그렇다면은, 영감을 받는 나만의 방법이 있을까요?
영감에 대한 방법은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날그날의 기분인 것 같아요.
네.
네.
필이 받느냐 안 받느냐 뭐 이런 것도 중요.
네. 진짜로 기분이 나쁘면은 기분 나쁘면 막 이렇게 치는 거예요.
예. 네.
이러다가 막 이러다가 So what? Don't look at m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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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What do you say? 이러다가 기분이 나쁠 때는 제가 안 좋은 기사를 보거나 아, 이 뭐 하는 거야 이 사람들이 하면서 그래서 어쩌라고 하면서 so what 이런 것도 나오고
네. 네. 아, 네. 아, 그러면은 뭐 물구나무 서기도.
물건 하니까 지루하고 따분하니까 지루하고 따분해 우울하고 머리 아플 때 이러면서 막 나오는 것 같아요.
응. 아. 와, 멋있습니다.
<laughs> 네.
되게 신기하네요. 이렇게 보니까요.
뭐 <laughs> 신기할 것도 없는데.
네. <laughs> 근데 이번 노래에 대해서 팬분들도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있으시겠죠.
그래서 이번 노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요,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아, 네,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네. 네, 그럴까요? I love you.
Just feel?
네.
그냥 느낌?
아, 네.
<laughs> 아, 네.
그때그때 달라요. Very well. 네. 유튜브, 네. Philippines love you.
네, 곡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네.
네. 예. 기대해요. I love you forever. 와, 진짜 굉장히 많이 이렇게 많은 나라에서 지금 몇 개국인지도 모르겠어요.
야, 네, 아르헨티나도. 네, 곡에 대해서 물어보라고 하시니까 한국어를 이렇게 표현을 못 하시니까 그냥 사랑해.
네. 네네.
이번 앨범 최애곡이 뭐예요?
네. 네, 최애곡이 뭐예요?
이번 앨범 최애곡, 저는 모든 곡들이 다 나의 소중한 곡이기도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타이틀곡 A Better Blessing보다 저는 Your Miracle이 가장, 이걸 듣고 있으면은 벅차오르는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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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 Miracle.
네.
오.
그러니까
근데 왜 타이틀곡 안 했어요?
네?
왜 근데 타이틀곡 안 했어요?
타이틀을 정할 때는
네.
A Better Blessing이 더 벅찼었거든요.
<laughs> 아, 네.
<laughs> 네, 그래도 네, 그날 그날 틀리죠.
날마다 좀, 네. 네.
네, 어느 순간에는 또 Pure Love가 좋을 때도 있고요.
아, 네.
네.
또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올려주시고요.
네.
네. 또 중국에서 지안스사라님의 질문입니다.
네. 네네네.
뮤직비디오를 찍을 때 어떤 재미있는 일이 생기는지 궁금해요.
뮤직비디오 찍을 때 없어요.
네.
그냥
네.
뮤직비디오 찍는 일에 솔직히 재미를 많이 못 느껴요.
아, 왜요?
네. 관객이 없는, 그러니까 조금 어떻게 하면 이쁜 영상을 찍을 수 있을까.
아, 그렇겠다. 네. 네. 네.
네. 아니야. 관심이 생겼다면 생겼다고 얘기할 수 있네요. 제가 한국의 풍경 이런 데 조금 관심을 갖게 됐어요.
풍경이요?
네.
네.
우리나라도 이쁜 곳이 많더라고요. 이제 해외를 안 나가고 한국에서 돌아다녀 보니까 도심 속에서 굉장히 이쁜 것들이 있고, 심지어 익산 이런 데 있잖아요.
네. 네네.
속초 이런 데 이쁜 데 많더라고요.
네. 네네.
그런 데서 뮤직비디오 같은 걸 찍으면 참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이번 앨범 되게 열심히 준비한 게 이번 언택트 앨범을 준비하고 A Bell of Blessing 앨범 준비하면서 이 11개의 총 버전의 Unplugged 앨범을 또 따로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
네. 네. 와, 진짜요?
이거는 이제 다다음 달에 다음 달에 이제 발매할 예정인데요.
네.
그래서 이미 뮤직비디오까지 다 찍어놨어요.
아.
그거는 한국의 자연과 함께 11곡을 다 찍어놨거든요.
그럼 어디서 찍었어요? 11곡 비밀이에요?
그거는 지금 비밀입니다.
아, 궁금합니다.
<laughs>
언제 나온다고 했죠?
글쎄요,
네.
눈이 올 때, 첫눈 올 때쯤, 네, 하지 않을까요?
네.
시기를 맞추고 있습니다.
네, 그때 또 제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디서 찍었는지. 네. 이번에 또 들려주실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네, 변심이라는 노래랑 이별이라는 곡인데요.
네.
제가 또 사랑에 대한 이별의 감정이 또 35이 되면서 좀 더 좀 깊게 생각을 하게 됐다는 생각, 깊어졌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가사를 쓰면서도 아, 나도 이 정도의 아픔을 느낄 수 있는 나이가 되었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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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좀 놀랐어요. 나도 어린아이가 아니구나 이제, 이런 걸 많이 곡을 쓰면서 느꼈던 곡이에요. 네.
네. 얼마나 현중 씨가 깊은 슬픔을 느꼈는지.
<laughs>
<laughs> 한번 변신과 이별 함께 만나보시죠.
네.